내 꿈은 세상의 모든 장난감들을 만나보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나만의 멋진 장난감들을 만드는 거지. 난 세계의 재미있는 동화책을 몽땅 다 읽어보고 싶어. 난 엄청나게 커다란 바퀴를 만들어서 세계 여행을 할 거야. <laughs> 아, 너희들도 태워줄게. 줄리 언니는 꿈이 뭐야? 나? 내 꿈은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돌 가수가 되는 게 꿈이야. 그래서 매일 춤이랑 노래를 연습하고 있어. 우와, 그럼 연예인?
우와, 그럼 연예인?
줄리 언니, 줄리 언니!
줄리 누나! 사인해줘요, 사인! 빨리 해줘요!
얘, 얘들아, 제발 진정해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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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